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필기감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패드 에어 쓰리이고요. 이쪽은 필름을 붙이지 않았고 이쪽은 필름을 붙인 상태입니다. 지문방지 필름을 붙인 상태이고요. 이 위쪽에는 캡을 씌우지 않은 상태에서 글씨를 써볼 거고요. 이 아래쪽에는 캡을 씌운 상태에서 써보려고 합니다. 이 캡은 펜촉 보호 캡이고, 어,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캡을 벗기고 나서, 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름이 없는 쪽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지문방지 필름을 붙인 쪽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보호캡을 씌운 상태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름이 없는 쪽에 캡을 씌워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문방지 필름이 붙어있는 곳에 캡을 씌운 상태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직선으로 몇 번 더 그어보면은 필름 있는 쪽에, 필름 없는 쪽에 캡을 씌우지 않았을 때 약간 쫀득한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쪽은 조금 더 부드럽게 써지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캡을 씌웠을 때 필름이 없는 쪽에 쓰면은 마찰력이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글씨를 빨리 써야 되는 상황일 때는 조금 글씨 쓰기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문방지 필름 위에 캡을 씌우고 썼을 때는 이쪽도 부드럽게 써집니다. 이 중에서 저는 필기감이 가장 좋은 쪽을 꼽자면 이쪽을 꼽을 것 같습니다. 지문방지 필름이 붙어있고 캡이 없는 경우에 가장 글씨가 잘 써졌고요. 가장 글씨가 안 써지는 쪽은 이쪽이었습니다. 너무 뻑뻑해요. 그래서 필기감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문방지 필름을 붙이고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공공장소에서 쓸 때, 뭐 도서관 같은 곳에서 쓸 때는 이 캡을 씌워주는 게 확실히 소음 방지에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필기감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필름과 펜촉 보호캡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